멤버들, 자, 조금의 과한 우리의 방송 욕심, 재밌어야 된다는 부담감 놓으시고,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어요.
얘들아, 부담감 가질 필요 없어. 우리 충분히 웃겨.
아니 우리 아니, 가수야. 이게 다 우리 캐럿들을 기분 좋게 해주고 싶은 이 가수의 욕심.
눈이 위에 있다면 위밖에 보지 못하고, 그쵸. 간에 있다면 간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간 보지 마십시오.
제 의견을 한 번만 들어주시죠.
그러니까 근데 아까부터 저분은 누구세요?
이분 관리학과 부분관 교수님.
아, 부분관리사무소.
지금 이천이십 년도지만 공오 년도로 돌아가셔야 돼요.
I'm seven years old.
제가
형이 박을 줬다. 세 글자로 하면 Nope.
박 줬다. 줬다 박.
Nope.
줬다 박.
Nope.
줬다 박.
Nope.
열어가 닫고 닫어가 열어. 어. 열어가 열고 닫어가 닫어.
음. 베이스티. 환상의 도시 마다가스카로 초대합니다. 이 소리는 호시가 발바닥에 맞는 소리입니다.
어저께 아이스크림 같이 먹었잖아.
뭔 소리야, 어제 두바이에서 왔는데 사촌이 형 세븐틴 쓴 거 아니야.
걔 자꾸 와이파이 끊기는 애 아니야?
우지 뚝딱.
어, 맞아. 맞아 맞아
우지 저기 뒤에 나무 뒤에 뚝딱.
야, 저기 한 끼는 한 끼.
어? 무슨 고등학교 나왔어요?
난 거기 나왔는데.
어디?
거기 망고.
너 어디가 의사인데?
나 사과. 이거 뭐예요, 이거 표정?
아, 왜 초반부터 십이예요? 십이냐고요. 자, 이 세 개 갑니다.
이 세 개. 자, 이세돌. 우리가 처음에 열 명에서 시작했잖아요.
음.
열한 명에서 시작했어요. 아, 열한 명에서 시작했잖아요. 이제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요.
여섯 명 남았어요.
친밀한 그들이 펼치는 치밀한, 치밀하고 치열한 치질한.
저 우리 짝짓기 하고 있는 잠재를 잡아볼까?
아, 근데 너무 그러면 좀
민망하려나 쟤네가?
야! 야! 아, 근데 짝짓기 하고 있어. 미안해.
우리에게서 나오는 아이디어가 그것이 컨텐츠다. 그것이 사백만 유튜버의 미래다!
컨텐츠.
미래다!
네, 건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 호시가 하고 싶은 거 있었잖아요.
어, 저요?
어떤 거죠?
저는 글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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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되게? 왜 말이 안 되는 거지 그게? 그럼 손은? 말이 말이 안 되는
말이 안 되는데 왜 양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근데 그게 그게 꽃 개 종류라며.
말이 몇 마리인지 모르잖아.
마리안 그 마리안대게 아닌가? 그 연극대게 말고 마리안대게 아니야?
야, 티끌 모아 태산 한번 해볼래? 티끌 한번 모아보자.
믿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싶어.
발렌타인데이, 빼빼로데이 다, 다 사람들이 챙겨.
맞아 맞아.
삼겹살
삼겹살 아무도 안 챙겨. 굉장히 속상해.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는 나중에 사장님이 돼도 부사장이네.
옛날에 그래서 반장이었어도 부반장이었어.
숟가락을 부러뜨리면 되잖아.
부러뜨려 먹으면
쇠젓가락 올 수도 있잖아.
그것도 부러뜨리면 되잖아.
자, 우리 열 명이 소리 지르면 천 나온다.
논의를 통해서 마피아를 찾으라는 거지.
우리 어떤 형이 나올 것 같아요?
나, 나는 나는 범죄 나올 것 같긴 해.
봐봐, 내가 죽일 거라 말하기, 말했으니까 조슈아가 나를 안 죽였어. 너가 조슈아.
우리 가위바위보해 자식들아.
한 명만 죽여줄 테니까.
안경은 안경은 없으시죠?
네? 무슨 불만 있으신가요?
손이 엉덩이에 달려있다면 그러면
엉덩이라도 진심이 중요한 거죠.
되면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네,
저, 네, 저는 반말하겠습니다.
그럼 당신이 잠자리가 된다는 거야? 살아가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 줄 알고
이런 잠자리 녀석. 저거 안경이 딱 잠자리 같구만.
넌 이제부터 잠자리맨.
당신이 잠자리가 편합니까?
자식.
우리는 중심에 도착을 일어나 너네 모두 기상해 너네 모두 긴장해.
아이들 막 싸우고. 왜 싸워? 그러니까 애들도 당연히 배고프지.
김치 아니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마네킹한테 그 키로 질 거야?
이길 수 있을까?
우리 아버지의 원수 원수. 우리 아버지의 원숭이 이도겸.
오늘의 다크서클! 다크서클 선수가 다크서클이 좀 심해요. 네.
부산스럽게 행동하십니까? 여기는 서울인데.
아니 근데
부산스럽게 행동하지 마세요.
누가 제일 그림을 잘 그리시나요?
호시 형 원래 미술 전공이었어.
잘도 안 하면 미술 쪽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
누가 제일 똥손인가요?
도겸이 콧날이 최고죠. 저 도겸 콧날로 오박 육일 등산 갔잖아요.
갔다 가신 분이구나.
대꾸 대꾸 대놓고 꾸민 거.
그러니까 평소에 그냥 안 꾸며.
대꾸.
팬분들이 이런 말씀하시네요. 원우 씨 장갑 왜 끼셨어요?